요즘 미얀마에 들려지는 뉴스 때문에 참 많은 사람들이 좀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니까 많은 희생자가 났고 특별히 이 아이들이 이렇게 총에 맞아서 희생을 당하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얀마 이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죠. 예. 미얀마라는 나라는 원래부터 그러니까 군부가 거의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헌법상으로 군부의 권한이 워낙 셉니다. 그러니까 군부의 총사령관이 국방부 장관도 임명하고 안보 장관도 임명하고 우리말로 하면 경찰총장도 임명하고 다 임명해요. 그러니까 모든 권력이 군부에게 쏠려 있어요. 대통령도 우리처럼 뭐 직선제로 뽑는 게 아니라 간접선거입니다. 그래서 부통령 3명 중에 1명을 뽑는데 그 부통령 후보들도 군부에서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대통령이 있어도 허수아비나 다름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헌법을 바꿔야 되는데 헌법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헌법은 그 미얀마 법에 의하면 75%, 국회의원 75% 이상이 찬성해야 되는데 문제는 군부에서 국회의원 중 일부가 할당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헌법상도 바꾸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데 이번에 총선을 했는데 민주주의 지형에서 무려 국민들이 몰표를 몰아서 거의 90%에 가까운 사람들이 당선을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헌법을 개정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군부가 쿠데타를 또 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무고한 사람들을 지금 죽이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고 있습니까? 자신들의 권력 때문에. 권력을 계속 지키고 싶어서, 유지하고 싶어서. 정말 잔인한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권력을 위해서 아이들을 총으로 쏩니다. 빨리 이 사태가 해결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시민들이 저항을 합니다. 왜 저항을 합니까? 군부 독재에 대한 저항이죠. 어떤 면에서 보면 자유를 위한 투쟁을 지금 미얀마 시민들이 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하루빨리 이 문제가 해결돼서 무고한 사람들이 피를 흘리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2장은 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자유를 위한 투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자유를 위해서 계속해서 투쟁, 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본문에서 말하는, 그러니까 바울이 얻고자 했던 자유는 무엇이며 어떤 모습으로 그가 자유를 위해서 투쟁을 했는지 싸웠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이제 다시 방문했다라고 이제 기록을 합니다. 1절 보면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갈라디아 기록상으로 보면 두 번째 예루살렘 방문입니다. 예수님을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만났고 아라비아에 가서 3년 동안 있은 다음에 다시 다메섹으로 간 다음에 예루살렘에 간 적이 있어요. 그게 1장 후반부 내용입니다. 그 뒤 14년 뒤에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14년의 기점이 언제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회심하고 14년인지 아니면 예루살렘 1차 방문하고 그 뒤에 또 14년 지난 건지 그거는 정확하지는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사도행전 15장에 바울이 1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이제 방문을 하게 되죠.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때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1차 선교 사역을 마치고 난 뒤 교회사의 최초의 공의회가 있었던 그 예루살렘 방문 때가 바로 지금 사도행전 2장에서 방문한 때입니다. 이 방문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 중요한지는 차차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동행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나바와 디도와 함께 이렇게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레위 출신 레위 지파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정통 유대인이죠. 레위 지파니까요. 반면에 디도는 완전한 헬라인, 아버지, 엄마 다 헬라인. 정통 유대인 한 명과 완전한 헬라인 하나로 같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왜 방문했을까? 2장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를 따라 올라가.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바울의 어떤 사적인 생각이나 감동이나 느낌 아니면 뭔가 목적이 있어서 간 게 아니라 개인적인 계시를 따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갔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가라. 그래서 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왜 갔을까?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죠. 방문한 목적은 2절을 내가 자세히 읽으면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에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바울이 지금까지 선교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그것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사도행전 15장으로 가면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선교라고 왔는데 안디옥 교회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어떤 문제냐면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갈라디아 지방에 있던 유대인들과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예수만 믿어서 되는 게 아니라 율법도 지키고 할례도 행해야지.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도 그것 때문에 엄청 시끄러운 거예요. 근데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를 마치고 왔는데 교회가 그 문제 때문에 막 분란이 일어나고 교회 지도자들도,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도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에게 사도행전을 보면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에게 이것을 한번 의논해 보자 라고 해서 보냅니다. 근데 사도행전에서는 교회 지도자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보낸 것처럼 보여지지만 오늘 갈라디아서를 보면 누가 보냈습니까? 계시를 따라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할 때도 그들은 그들의 임의대로 보내지 않았어요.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따로 세우라고 하셨고 그들을 파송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문제가 생각하니까 그들은 분명히 기도를 했고 그 기도 중에 성령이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지금 간 것입니다. 왜요? 지금까지 이방인들에게 할례나 율법이 지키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만약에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바울이 무시해버리고 아이 무슨 말이야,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 얻어 하고 사도들의 동의를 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면 그 복음이 과연 계속해서 전파될 수 있었을까요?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이 복음 사역에 열매가 있고 앞으로 계속 하려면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에게 자신이 전한 복음의 내용을 전하고 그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맞다고 인정을 해줘야 돼요. 왜? 그들은 예수님이 세우신 사도들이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보내신 거죠. 네가 가라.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게 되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유력한 자들이 누구냐? 이방 가운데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가 이제 유력한 자들이죠. 이 유력한 자들이 바로 이 사도들입니다. 사도들에게 전파했는데 사사로이 했다라는 것은 뭐냐면 개별적으로 따로 만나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했다는, 내가 전한 복음의 내용을 설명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회가 열리기 전에 그 자리에서 내가 전한 복음은 이런 겁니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먼저 공회가 열리기 전에 사도들을 찾아가가지고 내가 이방인에게 이러한 복음을 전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바울이 이 복음의 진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복음에 대한 열정, 진리를 지키기 위한 열정은 3절에서도 잘 드러나는데요. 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무슨 말씀이냐면 이 부분을 보면 어떠한 예상할 수 있는 부분 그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지금 강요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디도에게까지도 할례를 시켜야 된다. 할례를 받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할례를 시켜라. 근데 본문을 보면 바울이 끝까지 뭐 한 겁니까? 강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5절을 보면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니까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했다는 말을 통해서 보면 계속된 강요가 있었고 바울은 끝끝내 계속 거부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복음의 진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디도에게 할례를 시키는 것은 복음의 진리를 훼손하는 것으로 바울은 인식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순수 이방인, 유대인의 피가 전혀 섞이지 않은 이방인에게 할례를 만약에 시켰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인식을 할까요? 아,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구나. 할례가 뭔지는 아시죠? 우리 포경수술인 거죠. 예. 할례가 포경수술입니다. 할례를 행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많지가 않아요. 특별하게 민족 전체가 다 하는 건 뭐 유대인이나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예. 참 우리나라가 그 종교성, 하나님을 잘 믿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공통점이 있죠.
할례를 만약에 받으라고 했다면 사람들에게 할례를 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오해를 줄 뿐만 아니라 또 뭐가 됩니까? 바울 스스로 자신이 전한 복음을 부정하는 모양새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진리를 위해서 바울은 끝끝내 할례를 시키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나서 공의회가 열리고 그 결과 사도들이 바울과 친교의 악수를 나눴다라고 이제 기록을 합니다. 9절을 보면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려 함이라. 친교의 악수를 행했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게 정상회담 같은 거 하면 정상들이 서로 뭔가 협의하고 난 다음에 협의서 하나 들고 친교의 악수를 하잖아요. 그런 그림 연상이 되죠. 북미 정상회담 때 그 지도자들끼리 악수했던 장면이 우리가 참 보고 얼마나 설렜습니까? 아, 뭔가 좋은 날이 올 거 아닌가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 기대는 이미 저 멀리 가버렸습니다. 한 경제학자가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전 세계에서 두 번째, 세 번째로 강국이 될 것이다. 근데 그게 지금 보면 충분히 가능한 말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민족의 저력을 보면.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그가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사도들에게 설명을 했고 사도들은 그 말을 듣고 친교의 악수를 나눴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바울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그래, 바울이 전한 복음이 우리의 복음과 틀리지 않다라고 그들이 승인해 준 겁니다. 받아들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것을 그들이 인정했습니다. 이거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죠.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도 그렇게 함께 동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선언을 한 거죠. 할례와 율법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게 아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면 구원을 얻는다 라고 그렇게 선언을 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 다 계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인도 사람들은 오른손으로 식사를 하고 왼손으로 이제 볼일을 볼 때 사용합니다. 근데 인도 사람들에게는 너무 익숙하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당신이 천국에 가려면 하라고 하면 하겠죠. <laughs> 당신이 우리나라 백성이 되려면 갑자기 오른손으로 밥 먹고 왼손으로 볼일을 볼 때 사용하세요 하면 여러분 거부감 안 생길까요? 왜 그렇게까지 해야 돼? 제가 우리 큰아들한테 너 그렇게 하라면 하겠냐 했더니 저기 못할 것 같은데요 이래요. <laughs> 저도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너무 이상하니까. 하지만 인도 사람들에게는 뭐 합니까? 너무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인 거예요. 그들에게 그런 거 하라 그러면 뭐 당연하지. 그게 뭐가 어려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여러분 전형적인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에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키라는 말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말을 하는데 지금 예루살렘 사도들은 그것에 대해서 어떤 말도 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만 지금 뭐 하는 것이죠? 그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은 진짜 오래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그들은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오직 바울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에 훼손을 한다고 바울만 느끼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익숙하니까. 그래서 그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공의회에 이 문제가 거론이 됐을 때 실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어떤 면에서 보면 바울의 설명이 없었다면 혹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없었다면 그들은 그 할례와 율법의 문제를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지켜야지. 왜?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바울과 바나바를 예루살렘에 보내시기 것도 하나님이 가라고 하셔서 간 거 아닙니까? 그 전에 이미 하나님은 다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베드로에게 고넬료에게 보내셔서 이방인에게 찾아가게 하셨고 말씀을 전할 때 믿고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임하는 걸 보게 하셨어요. 그 성령은 오순절 예루살렘에서 자신들에게 임했던 동일한 성령이 그들에게도 임하는 것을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공의회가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왜 사도들을 가서 만나라고 하셨을까요? 유대 문화에 익숙한 사도들을 이미 베드로에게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임하고 동일한 성령이 임하는다는 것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이 갔을 때에 사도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하셨던 것이죠. 하나님 다 계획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실은 공의회가 일사천리로 끝난 건 아니에요. 내용을 보면, 사도행전을 보면 굉장히 서로 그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었지만 바울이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야! 야라고 하지 않았겠죠. 여러분, <laughs> 내가 보니까 고넬료에 갔는데 그들이 믿고 세례를 받을 때 우리와 동일한 성령이 임하였다. 그들에게도 구원이 임하였다. 우리가 부인할 수 없다. 그 베드로의 이야기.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아, 그러냐? 그러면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임한 줄 우리가 인정하겠다. 그렇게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할례와 율법 없이 구원을 얻는다고 인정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 디도를 보내실 때에는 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인생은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죠. 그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계획한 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것 때문에 낙담이 됩니다. 걱정도 합니다. 실망도 하고 좌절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계획이 있습니다. 바울이 흔들리지 않고 주의 길을 묵묵히 또 막 사람들과 진리를 위해서 부딪혀가면서 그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바울을 지켜주셨습니다. 바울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에이, 할례 받을 수도 있지. 그래, 받아. 뭐 사람들이 다 이렇게 여러분 받으라고 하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다 할례 받아야 된다고 하면 바울의 입장에서도 아이, 굳이 이것 때문에 시끄럽게 할 필요가 있어? 그래, 받아. 자기도 유대인이고 바리새인 출신이니까요. 받아 하면 모든 상황이 편안하자, 원만하게 흘러가잖아요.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요? 이것은 진리에 관한 문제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도전을 받을 때가 있어요. 네가 그걸 하면 편하잖아. 원만하잖아. 해. 뭐 술 문제가 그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부분들에 있어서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지키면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제가 그 직장생활에서 경험해봐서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지키면 사람들이 결국에 인정해줘요. 타협하는 순간 아유 너도 별 볼일 없구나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요, 타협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아 너는 좀 다르구나 이렇게 인정해줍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복음 안에서 믿음을 지키고자 한다면 우리의 처해 있는 상황이 지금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계획을 갖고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성도는 복음 안에서 자유하다라는 것이죠. 4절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러니까 진리를 지키기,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를 위한 것인데 그 복음의 진리가 뭐냐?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자유한데 우리를 다시 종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나는 이 복음의 진리를 지켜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지킨 것이 우리의 자유와 연관이 됐다고 바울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율법을 말입니다. 할례를 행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면 그거는 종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종이 뭡니까, 여러분? 주인의 명령에 싫든 좋든 무조건 해야 되는 사람, 그게 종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으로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행하라면 우리는 율법의 종이 되는 거예요. 왜? 싫든 좋든 해야 돼요. 그걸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음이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는 그렇게 율법의 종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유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무나 강제나 어떤 조건에 의해서 율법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말은 마음대로 행할 수 있다라는 걸까요? 율법을 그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건 내 마음이다, 이런 의미입니까? 실은 바울은 그 부분에 있어서 로마서에는 그럴 수 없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럴 수 없다.
제가 한 예를 들겠습니다. 어렸을 때 그냥 애들은 다 철이 없죠. 부모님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아이들을 잘 모르죠. 밖에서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신지 잘 모릅니다. 근데 철부지 때는 막 용돈 다 더 달라 그러고 그 용돈 가지고 흥청망청 쓰고 막 이러는 아이가 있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아이들이 또 있겠죠. 근데 막 흥청망청 쓰고 유흥비로 다 쓰고 모자라면 엄마한테 더 달라고 막 화내고 아빠에게 막 땡깡 부리고 막 이래서 이제 계속해서 살았어요. 근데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철이 좀 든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일하는 걸 딱 보니까 야, 부모님이 참 이 돈을 쉽게 버는 게 아니구나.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도 깎아가면서 그렇게 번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이제 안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아이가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 돈이 부모님이 나에게 주는 이 돈이 그냥 돈이 아니고 굉장히 소중한 돈이었구나. 어쩌면 부모님의 그 땀, 부모님의 자존심을 깎아가면서까지 나에게 주는 돈이었구나라는 걸 알고 나니까 더 이상 유흥비로 쓰는 거 이제 주저주저 하는 거예요. 왜? 이 돈이 소중하다고 느껴지니까. 여기에는 부모님의 나를 위한 희생과 사랑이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누가 시켜서 그렇게 합니까? 아니죠. 하라고 했을 때는 그렇게, 야, 너 그런 거 유흥비로 쓰지 마 할 때는 그렇게 썼는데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알게 되니까 아이가 자발적으로 그 일을 행하지 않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복음 안에서 자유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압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압니다. 그 사랑의 의미를 압니다. 바울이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아는데 어떻게 다시 죄의 종으로 될 수가 있겠냐? 그럴 수 없다. 의무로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라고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야. 억지로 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우리가 은혜를 아니까, 주님의 사랑을 아니까 이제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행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 안에서 성도가 누리는 자유입니다. 갈라디아에서는 실은 이 자유와 종에 대한 개념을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유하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에서 자유하다라는 얘기가 내 의미대로 막 살 수 있다라는 얘기는 또한 바울은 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에서도. 여러분, 은혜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줄 믿습니다. 기쁨으로.
성도는 율법의 종이 아닙니다. 자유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은혜에 감사하며 그 사랑에 또한 감사하며 말씀을 따라 주와 동행하는 것이 성도의 바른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그렇게 우리가 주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